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있다면 예배에 있습니다.
아멘.
그 예배의 삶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일상의 삶과 연결되어진다는 것을 기억하며, 결론적으로 말씀하면 예배의 승리자는 인생의 승리자가 됩니다. 예배는요, 그냥 형식이 아니에요. 예배는 그냥 행사가 아니에요. 예배는 삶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예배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다. 예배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아멘.
예배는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교제다. 이렇게 전제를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특별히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주제가 주어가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 이 모든 말씀의 근원은 하나님이시에요. 인생의 근원도 하나님이시에요. 모든 세계의 근원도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신앙의 첫 출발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어, 워크북의 제목이 있죠. 대속의 피, 몸값을 지불하다. 오늘 이 번제, 제사의 종류가 다섯 가지인데요. 다섯 가지인데 다섯 가지 제사 가운데 첫 번째 제사가 있다면 이 번제, 이 번제라는 말은 다 불로 태워서 드린다. 온통 다 드린다. 바로 이런 것들을 번제라고 해요. 어, 불로 다 태워드리는 제사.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태워드리는 그 제사. 오늘 이 번제를 라고는 히브리어는요, 올라라는 뜻이에요. 올라. 한번 따라합니다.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우리나라 말하고 비슷해요. 올라. 올라간다. 근데 뜻이 올라간다 그 말이에요.
올라간다.
번제는 올라, 히브리어로 바로 이스라엘의 언어로 올라라는 단어인데 우리의 단어 뜻을 설명한다면 올라간다, 올려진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 우리의 몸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제사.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헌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충성, 이 두 단어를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번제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올려진다, 올라간다. 즉 우리 자신을 드리는 헌신과 충성, 이 두 단어를 생각해 보면 우리는 번제의 의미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바로 이 레위기라고 하는 말은요, 한마디로 오늘 일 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이세요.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이 부르시고 와이크라라고 하는 말, 예, 이 바로 와이크라라고 하는 말은 부르다. 아, 누가 나를 부르면 그 앞에 나아가야 되잖아요. 바로 그게 레위기, 예, 바로 이 그런 의미 안에서 부르다, 예, 부르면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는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나아가는 것, 누구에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가까이 나아가는 것, 이것이 거룩한 예배. 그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거룩한 삶이에요. 동행은 거룩이에요. 거룩은 동행이에요. 그것은 예배와 삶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의미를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일 절에 보니까 회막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회막. 무슨 막이요? 회막. 이 회막이라는 말은 텐트예요, 텐트. 근데 이건 모인다, 거기 거한다, 만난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회막. 오늘 얘기, 오늘날로 얘기하면 교회예요, 교회. 예, 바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하나님이 이제 성막을 만들도록 설계도를 주셨어요. 지금까지 하나님은 시내산의 산 위에서 모세를 만나 주셨는데 이제 높은 산 위에 모세 혼자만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높은 데 산에서 만나주신 하나님이 이 낮은 땅으로 내려오시는, 그래서 그때 하나님이 거하시는 텐트가 생겨요. 그게 회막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시내산에서 만나주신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실 때 출애굽기 삼 장에서 보면 떨기나무 가운데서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부르셨어요. 거기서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은 드디어 이 회막에서 말씀하시고 회막에서 만나주셔요. 오늘 이 회막이 이제 솔로몬 때는 성전으로 바뀌었고, 이제 이것이 예수님 때에는 예수님 자신이 바로 회당에 예배했습니다마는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시고, 또 우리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님으로 내 마음의 구세주로 영접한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우리도 성전입니다. 오늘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만나주신다. 가까이 친근히 해주신다. 오늘 이 말씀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남 그리고 말씀하시는 것, 그것이 회막이었어요.
우리는 교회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말씀하시는 곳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임재와 교제, 임재와 교제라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하나님과 사귄다 그 말이에요. 무엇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예배를 소홀히 하면 하나님을 멀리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아침, 저녁으로, 우리는 오늘 이렇게 우리 배집사님도 저녁 시간, 새벽에도 오시고 저녁 시간에 지금 오셨잖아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친근해지고 교제하고 가까워지는 비결이에요.
아멘.
예배를 사모하는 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은 찾고 계셔요.
아멘.
하나님의 관심은 예배자에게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누구든지, 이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이르되 이르라. 여기 세 단어가 있어요. 부르시고 말씀하시고 이르셨다. 우리를 부르시는 목적은 말씀하고 싶으셔서, 이야기하고 싶으셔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 말씀하시고 싶으려 부르셨는데 뭔가 하나님이 미션, 어떤 일을, 사명을 주셔요. 그게 이르시는 거예요. 그 뭐냐면 이제 다른 것이 아니라 예배해라.
아멘.
예배는 우리의 미션이에요. 우리의 삶이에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외가 없어요. 남녀노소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누구든지 모든 사람, 거기에 우리도 포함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뭐 누구든지 뭘 하면은 예물을 드리려거든. 예물, 이 예물이라는 단어는요, 오늘 에, 에, 테루마라는 단어예요. 테루마인데 그건 예배하고 같은 거예요. 예배, 예물, 니꼬르 예배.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올 때는 반드시 예물을 지참해서 나와라 라는 걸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빈손 들고 나오지 말고 반드시 무엇을? 예물을 가지고 나와라.
아멘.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십삼 장에서도요, 뭐 뭘 말씀했어요? 절기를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 모든 남자는 일 년 삼 차씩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각각 예물을 들고 나와라. 나를 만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이 예물, 이건 이제 이 장에 가면 소제에서 또 자세히 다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물은 무엇과 같다, 같다? 예배. 오늘요, 이 예배, 예물을 여기 드리려거든 드린다는 것은요, 신약성경에 그랬잖아요. 고르반, 이 고르반, 고르반이라는 말은 나아간다, 가까이 간다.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들고? 예물을 들고. 예배는 하나님께 가까이 예물을 들고 하나님 앞에 고르반 가까이 가서 드리는 거다. 근데 여기 보니까 이 하나님께 나갈 때 드리는 제물이 네 가지가 있어요. 첫째, 황소, 수컷이에요. 수컷. 황송아지, 예, 숫, 숫송아지. 그리고 두 번째는요, 숫양. 그리고 세 번째는 숫염소. 네 번째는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그러니까 자기 형편에 맞게, 자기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많이 받은 걸 큰 거 받은 사람은 큰 것 가지고 가고, 작은 것 있는 사람은 작은 것 가지고 가고, 하나님이 십을 주셨으면 열 가운데 가지고 가고, 백을 주셨으면 백 가운데 그만큼 크게 가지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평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황소와 양과 염소, 수컷, 그리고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를 가지고 나오라. 예배자로 살라고 하는 말씀을 본문 속에서 하고 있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너희는 예배자로 살라.
너희는 예배자로 살라.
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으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함을 얻었으니까. 오늘 그래서 올라, 올라, 번제. 바로 이 말은 쉽게 말하면 이런 의미예요. 올바른 예배.
아멘.
올바른 예배. 옳은 예배. 바른 예배. 그런 예배가 드려질 때 하나님이 받으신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향기로운 냄새라고 해요. 향기롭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냄새라고 해요. 하나님이 기꺼이 받으실 만한 예배. 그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돼요? 옳게, 바르게 예배를 드려야 돼요. 되는 둥 마는 둥 우리는 정성 없이 예배하는 건 준비 없이 예배는 할 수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면서 예물이라는 말은 예배라는 말이고, 이 테루마라고 하는 것은요, 높다, 올라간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강림하셨기 때문에 산 위에서 모세를 만나고 계시기 때문에 올라가야 돼요. 근데 이제 회막이라고 하면요, 올라가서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땅에 같이 와서 같이 이 평리, 평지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놀라운 은혜죠. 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이와 같이 성막을 통해서, 회막을 통해서 주님을 누구든지 마음만 먹으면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오늘 예물이라는 말은요, 올려드린다라는 의미인데, 이 제사 방법을 보면 네 가지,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예배 방법도, 예배 종류도 다섯 가지, 예배 방법도 다섯 가지, 뭐 네 가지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만, 그 뭐냐면 요제가 있어요. 흔들어 드린다. 말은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라는 말은 흔들어서 올린다. 이 말은 뭐냐면 이거 하나님 거예요, 이렇게.
네, 그렇게 드리는 예배를 이건 하나님 겁니다.
아멘.
이렇게 요제를 흔들어서 밭으로 거지를 들 때도 하나님 것입니다. 이렇게.
아멘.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 그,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면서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니까 오늘 이렇게 내 몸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대신해서 황소나 송아지나 양이나 염소나 한비둘기, 집비둘기 형편에 따라서 드리는데 이거 하나님의 것입니다. 즉 이것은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이게 헌신 제사, 충성 제사, 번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오늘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네, 그게 번제적인 신앙이에요.
아멘.
예배는 반드시 무엇이 동반돼야 된다? 예물이 동반돼야 된다. 그런데요, 특별히 이제 끝에 가면 가난한 자들에게 배려를 해주시는데요. 가난한 자들에게 배려해 주시는데 너 황소 가지고 나와, 염소, 양 갖고 나와 말씀하지 않았어요. 내 형편이 어렵고 가난하고 연약하면 비둘기도 좋아. 근데 무엇이든지 가지고 나와야 돼. 그냥 빈손으로 나오지 않아. 너 가난하다고? 그러면 산에 가서 비둘기라도 잡아서 갖다 드려. 뭐냐면 하나님이 무엇을 얘기하는 거니? 하나님 만날 때 예물이라는 것은 예배라는 의미이고 그냥 빈손 들고 나오지 않고 그게 우리의 믿음이고 순종이에요. 네, 하나님은 없는 걸 받지 않으셔요. 있는 것을 받으셔요. 오늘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이제 제 끝으로 이제 정리를 하려고 해요. 제사를 드리는데, 번제를 드리는데 일곱 단계가 있어요. 아, 첫 번째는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 배 무슨 집사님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어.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비둘기도 좋고 양도 한 마리도 좋아. 한 마리를 가지고 왔어. 가지고 와서 제사장에게 드려. 앞에. 첫 번째 드리는 거예요. 예, 이렇게 드리고 구별해서 드리는데 어떤 거? 흠없는 거. 아, 모질이 이런 거, 예, 이렇게 못난 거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정상적이고 깨끗하고 좋은 거, 제일 좋은 것. 그게 설령 양이라 할지라도 염소라 할지라도 소라 할지라도 우리는 비둘기라 할지라도 사람들은요, 좋은 건 내 거고 좀 눈먼 거 이런 거는 하나님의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제사를 드렸던 것이 말라기서에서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얼굴에다가 짐승의 똥을 발라버리겠다. 하나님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막 우리는 정성 들여진 예배인데요. 첫째 드리고, 두 번째는 안수해요. 누가?
헌제자, 제사, 제물을 가지고 와서 예배 드리는 헌제자가 와서 이 짐승의 머리에다가 손을 딱 얹어요. 뭐냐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전가시킨다. 내 죄를 네가 대신 다 짊어져라. 그리고 네가 죽은 거는 내가 죽은 거야. 동일시. 그러니까는 하나는 뭐예요? 전가와 동일시. 이게 안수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로 넘어가는 거예요. 야, 그러고 난 다음에 세 번째는요. 이제 잡아요. 누가 잡아요? 그 헌물을 가지고 온 사람이 잡는 거예요.
아멘.
헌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고 거기다가 안수하고 거기다가 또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그걸 잡아. 잡으면 제사장이 그때 이제 피를 받아서 뿌려. 그건 제사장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각을 떠. 각을 뜬다는 건 두 개를 쪼갰다가 내장 빼고 더러운 똥 빼고 그래서 같이 다시 합해. 그리고 이제 가죽을 벗겨요. 가죽을 벗겨서 이렇게 어떻게 또 다시 합해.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제사장이 그걸 받아가지고 태워서 제사를 드려요. 제사장이 하는 일은 두 가지예요. 피 뿌리는 일하고 태우는 일.
어,
나머지는 누가 해야 돼? 내가 해야 돼. 내가 제사를 드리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 준비된 예배자.
아멘.
예배자의 준비, 구체적으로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예배는 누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목사나 목사님이 교회에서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대신하는 게 아니에요. 모두 각자가 준비되어져 있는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아멘.
예배 준비하는 예배자, 적극적인 예배자예요. 몸만 왔다가 그냥 시간 때우는 게 아니라 일주일 동안 준비하고 하나하나 준비하고 그래서 와서 자기가 친히 와서 씻고 예, 각을 뜨고 잡고 이렇게 다 하면 제사장 받아서 피 뿌리고 예, 피 뿌리고 선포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태워서 제사 드리는 일만 하지 나머지는 다 예배자. 따라합니다.
아멘.
예배 준비하는 예배자, 예배를 준비하는 예배자, 적극적인 예배자.
예배 준비하는 적극적인 예배자.
아멘. 우리가 이제 번제를 통해서 이 분명한 사실들을 알고 이것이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헌신과 충성의 메시지인 것을 기억하고 오늘부터 이제 우리는 예배할 때 설렁설렁 대충대충 형식이 아니라 행사가 아니라 실제 우리는 삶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의 길을 축복.
아멘. 아멘.